안녕하세요. 딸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딸기잼 많이 만드시죠? 설탕 범벅 딸기잼 그만 만드세요. 설탕 아예 안 들어가는 훨씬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레시피 소개해 드릴게요. 우유 구백 밀리리터, 고운 소금 이분의 일 큰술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 수증기가 올라오고 작은 기포들이 생기면서 우유 표면이 살짝 위로 붕 뜬 느낌이 들 때까지 센 불로 끓이시면 됩니다. 우유는 순식간에 끓어 넘치기 때문에 절대 자리 비우지 마세요. 작은 기포들이 올라오면 중약불로 줄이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저어가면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천천히 끓입니다. 덩어리로 뭉쳐지면 뚜껑 닫고 오 분 놓아두세요. 체에 면보를 깔고 치즈 건져주세요. 그 상태로 삼십 분 놓아둡니다. 딸기 열 개, 바나나 한 개 반 넣고 믹서로 갈아주세요. 센 불로 끓입니다. 끓이다 보면 팡팡 튀기 시작하는데 그때 중약불로 낮추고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약 칠 분 정도 끓이면 점성이 생기고 걸쭉해집니다. 실온의 온도로 식혀주세요. 저는 딸기 바나나 이백 그램, 요거트 우유 치즈 백구십오 그램 만들어졌어요. 견과류 이십 그램 믹서에 갈아주세요. 곱게 갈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하는 견과류만 넣어도 좋고 저처럼 여러가지 견과류들이 믹스되어 있는 제품을 넣어도 좋습니다. 견과류가 대충 갈아지면 딸기 바나나, 요거트 우유 치즈, 고운 소금 삼분의 일 큰술 넣고 갈아주세요. 부드럽게 갈아지면 딸기 요거트 치즈 완성! 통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서 드시면 돼요. 일주일 내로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큼하고 달콤하고 치즈의 고소한 맛까지 가득해요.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딸기 요거트 치즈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